자, 스톰빌성 일단에. 혼자야 혹시? 아니지? 저 뭐야? 아래 저거 사람이야? 아닌데? 너 뭐하니? 아, 혼자일 리가 없지. 그건 맞네. <laughs> 기습의 참맛이다. 도망치는 거야? 어, 니마 죽으셨는데요? 집주인 어디 갔어? 집주인 어디 갔니? 저 들어갔구나. 집주인은 여기 들어갔구만요. 위에 있네. 너 여기 있지? 어, 여기가 아니야? 어딨니? 어딨니? 윙? 위층에 있어요? 위층을 갈 수가 있어, 여기서? 아, 야, 설마 너 역으로 진행. 야, 얼마나 도망간 거야? 청령이다. 내려와, 경찰. 살금살금 다가가서 정말 아름다운 엉덩이 만지고 싶은데? 이 똑똑한 엉덩아! <laughs> 너 무기 때문에 살았다? 들어가서? <laughs> 나 간다. 집주인 만나러 가야 돼. 어, 뭐야, 귀공자도 살아있네? 아, 이용할 게 좀 많은데? 귀공자한테 맞았구나, 그러면. 너 이거 밟았니? 안 밟았네? 가능해, 이런 게? 그냥 쇼컷 무시하고 달렸나 본데? 어차피 스톰빌 쉬워가지고. 아하. 사냥꾼이 한둘씩 느는구만. 어쩔 수 없다. 사냥해야지 뭐.
얘네들 뭐 여기 있을 텐데? 여차하면 나 귀공자 만나러 가면 되는 거고. 뭐 여기로 내려오긴 할 거 아니야. 어디로 올 거니? 아아우. 아이씨, 놀래라. 저 위에 있네. 설마 내가 거기 가기를 기다리는 거니? 거기서 2대1을 하겠다 이거야? 뭐 아니면 말이 안 되긴 하죠. 사냥꾼 만나서 새 잡고 있나 지금? 모르겠네. 뭐하고 있는 거야 너네? 너네 뭐하니 도대체? 어디서 뭐해? 두 명이잖아 지금. 맹? 왜 칼소리가 들리냐? 이 옥상 위로 갔나 본데? 맞네. 내 생각. 아니네? 어허, 이걸 피한다라. 당신? <laughs> 머리가 꽂혔는데요? <laughs> 전투에 두 마리면 너 하나 죽이기 충분한 것 같은데? 아, 집주인은 나중에 죽자. 아유, 그래. 스마이티야, 너 와라. 아유, 그렇게 쓰면 누가 만나요? 어? 그렇게 따라오면 낙살을 하고 싶어지긴 해. 근데 맛있게 잡을 거니까 그거는 내가 참아주도록 할게. 너가 먼저 오면 낙살시킬 수가 없잖아. 난 정말 맛있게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양각으로 돌 거야? 그런 발치까지 생각하면 너는 낙사다. 이? 너는 낙사란 말이다, 이 녀석아. <laughs> 이 좁은 <laughs> 곳에서 어떻게 피할 건데? <laughs> 죽었니? 난 거기 없는데 뭐하니 거기서? 애기네? 아, 그런 행동을 감정 표현을 해버리면 내가 널 죽일 수가 없잖아, 이 녀석아. 애기야, 갈 길 가라 그래. 에? 애기야, 뭐해? 레아 루카리아. 지나갈게요. 이거 어디지? 아우, 잘못 왔다, 잘못 왔어야죠. 돌아갈게요. 잘못 왔네. 갈 뻔했잖아.
나오셔야 되잖아. 안 나올 수 없을걸? 무엇을 하면 재밌을까? 불뱀? 불밭? 여기서 던질까 좀? 여기서 좀 던져볼까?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. 쟤네들 왜 안 옴? 바보들인가? 커피 믹스. 뭔 소리야? 엥? 나와있네 이 녀석들. 뽀뽀하고 있잖아. 귀여운 녀석아. 에? 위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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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하나야. 아, 그런 감정 표현을 하면 널 죽일 수가 없잖아, 내가. 그럼 청령만 먹고 갈게. 하, 저런 귀염둥이를 봤나. 어, 저 녀석. 그때 그 스톤빌 그 녀석 아니야? 왠지 낯이 익는데? 이 저 오로라 아이디도 악질짓 하는 닉이랑 비슷해서 기억이 좀 잘 남고. 그런 거니 혹시? 근데 너 결국엔 나 공격은 할 거 아니야. 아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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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감 살아있네. 보자마자 바로 공격을 한다라. 니마 근데 안 될걸요 그거? 청령 들어와서 이젠 청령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님 친구 소환 못해. 에이! 뿌용! 뿌용! 살금살금. 그래 그래, 다 왔구나. 제군들, 난 전쟁이 좋다. 들어와. 세 명이시잖아 이제. 올만하다잉. Hey! Hello! <laughs> 들어와. 왜 오다 말아?
난 너한테 관심은 없어. 미스터 조 한나? 뒤에 있는 녀석들이 맛있어 보여. 너는 잡아도 돈 안 줄 것 같은데? 귀여운 마법을. 하지만 여기까지 닿지 않는다는 사실. 뿌용 뽕. 일단 던지면 더블 킬? 어허, 이 정도는 피한다. 그거 유일한 단점이, 아이고야, 아가야. 되겠니? 그냥 산보하자, 산보. 편하게 걸어가. 한 청령 6마리만 먹을까? 그래도 되잖아. 난 정말 너를 먹고 싶단 말이야. 에스트? 아, 에야. 이게 무슨 짓이니? 후후. 나한테 눈이 돌아가면 안 될 텐데, 당신. 여기 못 오잖아. 길 막고 있어. 바로 못 와. 휘서. 돌팔매가 아니라 그냥 돌팔매. 이! 이! Oh my little puppy. 무슨 짓을 한 거니? 강야국 선생님이 두렵지 않아? 어우, 씨. 난 청룡을 꼭 죽이고 싶은데 제가 방해를 하네. 어떻게 해야 될까? 근데 쟤를 죽이면 게임이 끝나가지고 안 돼. 어우, 야, 이 녀석아, 집주인 좀 잘 지켜봐. 죽을라 그러잖아, 애가. 천천히 따라오세요. 그래요. 어, 불뱀? 귀여운 마술을 쓰시네. 먼저 올라가도 될까, 그럼? 천천히 와, 천천히. 천천히 오도록 해. 모두 불태울 준비 되어 있나? 잡고 옴 설마? 진짜예요? 아닌가? 돌아갔네? 왜? 사람 한 명 더 모아오기? 뭐 달라질라나? 뭐 달라질 수 있겠지. 한 명 더 데려와, 그러면. 아, 친구 소환. 그래, 친구 데려와. 난 여기 은거해 있자고.
열심히 달려오고 있겠죠 이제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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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빨리 오려무나. 3대 1인데 오실 거예요? 근데 안 올 수가 없긴 해. 길이 여기밖에 없어서. 다른 거 써볼까? 왔다 이제. 한번 꼬았으니까. 모두 불태울 준비는 되었나? 윙? 아, 저거 먼저 잡는다고? 이 와중에 저걸 잡는다고요? 귀염둥이 녀석을 봤나. 잡고 와 그러면. 렌가 할까? 렌가도 해보자. 할만할 것 같은데? 얘네들 상대로. 저 탔다고 봐야죠. 됐다. 어? 안 걸렸어. 나의 계획이 실패를 해버렸다. 우후! 자신감이 넘치는데요, 니마? 어? 아니, 꽤나 귀여운 무기를 쓰잖아. 발광창을 쓴다고? 쟤 왜 이렇게 약하냐, 얘가? 신기해, 얘가. 나한테 물약 하나를 소환시켜준 거니? 여기 뚫기 쉽지 않죠? 버프 줘야겠다. 얘네들도 쓸만하거든. 그런 거 쓰면은 안 돼요, 니마. 나 불뱀으로 압박하면 되는데? 아이고, 이걸 못 맞추네. 정말 갖고 놀라고 하는 나의 마음 때문에 못 죽이는 게 많다니까. 어우, 야, 발광은 줘. 여기서 끝낼까, 그럼? 와우, 깔끔한데? 다시 내려와, 다시 내려와. 오, 물약 다 찼어. <laughs> 다시 내려와. 초족! 초족!
아야야야, 하지말자, 하지말자, 하지말자. 얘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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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리온, 이리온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유, 그래, 그래. 다시 해. 아, 그래, 그래. 뭐하니?
Hey.
보스방 진격? 그런 초강수를? 아유, 그래, 그래, 그래.
Hey. Hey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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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해라. 난 재미 본 거 같으니까 갈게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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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그래, 그래.